라면 끓일 때 이것만 넣어도 혈당이 떨어집니다. 라면은 먹을 때는 정말 맛있지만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몸이 무겁고 특히 혈당이 쉽게 치솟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그래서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은 라면을 아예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조리법을 조금만 바꾸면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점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라면의 문제는 칼로리보다 정제 탄수화물이 너무 빠르게 흡수된다는 것인데 이걸 잡아주는 방법이 의외로 매우 단순합니다. 라면을 끓일 때 단 한 가지 재료만 추가하면 혈당 상승 속도가 확실히 줄어들고 포만감도 좋아지고 라면 특유의 기름기 부담까지 덜어낼 수 있습니다. 그 핵심 재료는 당면도 양배추도 아닙니다. 바로 버섯, 특히 느타리팽이 표고버섯입니다. 버섯이 혈당을 잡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버섯에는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 대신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식이섬유가 라면 면발의 탄수화물이 몸에서 흡수되는 속도를 크게 늦춰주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게 됩니다. 또 버섯은 수분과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기 때문에 면을 평소보다 덜 먹게 되고 결과적으로 전체 칼로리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특히 표고버섯에 있는 렌티난 성분은 탄수화물 흡수를 안정시키고 라면 국물의 짠맛과 기름기를 잡아주는 역할까지 합니다. 그래서 버섯을 넣은 라면은 먹고 난 뒤 속이 편안한 경우가 많습니다. 라면이 왜 버섯 하나로 건강식처럼 변하느냐면 라면 특유의 빠른 혈당 상승을 버섯이 강하게 분산시키기 때문입니다. 버섯을 넣으면 생기는 변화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 위에서 음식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둘째, 나트륨 배출이 쉬워져 붓기가 덜합니다. 셋째, 포만감이 올라가 면 섭취량이 줄어듭니다. 넷째, 혈당 스파이크가 확실히 감소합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 라면을 먹고 난 뒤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버섯이 가장 좋을까요? 느타리 버섯은 식감이 좋아 라면의 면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여주고 팽이버섯은 칼로리가 거의 없어 부담이 없고 국물에도 잘 어울립니다. 표고버섯은 혈당 안정과 순환 기능에 특히 좋습니다. 라면과 궁합이 훌륭한 가장 대중적인 버섯들이죠. 하지만 버섯을 넣는다고 자동으로 건강해지는 건 아니며 조리 순서가 핵심입니다. 물 끓는 순간 가장 먼저 버섯을 넣어야 합니다. 버섯의 식이섬유가 국물에 퍼지면서 면 흡수를 늦추는 역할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면은 절대 처음부터 넣지 않습니다. 평소보다 삼십 초 늦게 넣어야 면이 덜 퍼지고 탄수화물 흡수 속도도 안정됩니다. 스프는 전부 넣지 않고 칠십 퍼센트만 넣는 것이 좋습니다. 짠맛이 줄어들지만 부족한 간은 버섯이 자연스럽게 채워줍니다. 마지막에는 대파를 듬뿍 넣으세요.
대파는 혈당 안정과 순환 개선에 좋은 한국인의 천연 건강 재료입니다. 이 버섯라면 조리법은 라면을 끊고 싶어도 끊지 못하는 사람들, 당뇨 전 단계인 사람들, 식후 혈당이 자주 튀는 사람들, 라면 먹고 항상 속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라면 한 그릇이 먹었는데도 속이 편안한데? 이런 느낌을 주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버섯만 넣어도 효과는 확실하지만 여기에 추가로 한 가지 더 넣으면 혈당 안정 효과가 배가 됩니다. 계란은 포만감을 높여 면 섭취량을 줄여주고 시금치는 혈당 안정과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콩나물은 속을 편하게 하고 해장 효과가 뛰어나고 두부는 단백질 보충과 혈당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두부 반모 넣은 라면은 칼로리는 비슷하지만 혈당의 안정감이 훨씬 뛰어납니다. 라면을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오늘부터 버섯을 한 줌만 먼저 넣고 끓여보세요. 라면이 문제 음식이 아니라 부담 덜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